찍었죠?
찍고 있어.
찍었죠?
응,
아, 찍었네.
응. 보현이 몇 살이야?
셋째.
4살.
아, 응, 어, 덮어.
엄마 여기 봐보세요. 여기를 보세요. 눈 크게 떠봐. 눈이 왜 이렇게 쬐까매요? 크게. 헉, 보현아.
응? 응?
엄마 아들은 왜 이렇게 잘생겼을까? 발가락도 많이 컸지요. 그리고 엄마 아들은 얼굴이 못생겼나? 보현이 못생겼어? 아니면 잘생겼어?
아버지, 아버지,
응? 아버지 닮았어?
응,
보현이 아버지 닮았어?
응.
보현이 아빠 닮았어? 엄마 닮았어?
엄마,
엄마 닮았어. 엄마 사랑해요?
다 해요.
사랑해요.
찍었죠?
응, 찍고 있어.
찍었죠?
응.
어디 보자?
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응.
안 돼. 지금도 이렇게 찍고 있다니까, 보현이가 하는 말. 기다려. 강아지 인형 좋아요?
저 찍어, 찍어.
찍어, 강아지 인형? 알았어. 인형. 우와, 인형 찍고.
찍어.
인형 사랑해요 해줘봐.
해요.
인형 뽀뽀.
뽀뽀.
뽀뽀. 보현아. 인형 코는 어디 있어요?
거기,
코.
거기.
거기 있죠? 입은 어디 있죠요?
응?
입.
이제.
입은 거기 있죠요. 눈 어디 있어요?
아, 이게.
거기 있어요?
응?
귀는 어디 있어요?
이게.
그거 귀예요?
아,
손은?
저기.
손 거기 있어?
응.
보현이 손 맨날 잡고 자지. 인형 손.
아까,
인형 손?
나 찍어.
찍어? 알았어. 인형 찍을게. 인형 찍었고, 보현이 김치.
그렇지.
김치. 아이고, 잘한다. 김치. 예뻐라.
엄마
예뻐라.
거야?
응, 엄마 거야.
엄마 거야?
응.
응, 그치.
김치.
응, 그치.
김치. 보이는 시계가 좋아요?
식이 좋아요.
시계 좋아요.
아유,
시계는 너무 좋아요, 보현이. 그죠?
그죠.
엄마 봐봐요. 엄마 봐봐요. 입이 왜 그래요?
어이?
입.
어이?
입. 어디서 본다고?
보게.
알았어, 잠깐만. 저장하고. 엄마 봐봐. 엄마 한 번만 보면.
아무!